공실이에요.
이랬다 하면 되지 뭐.
자, 엄마 여기 어디야?
여기 예류.
아! 예류. 대만의 예류에 왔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
있는 거 아니야?
왜냐면은요, 내가 어제 충전했거든요. 충전이 안 돼요. 짜증나게.
보통 위에 하나 세우고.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야, 카메라 같은 거 갖다 꺼내갖고 사진 찍고 그래.
짠!
선글라스도 끼고.
자, 여기는 바닷가 같은 지역이라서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불고
여기 과일을 먹었더라.
추워요.
뭐 확실하게
근데 저는 안 추워요. 왠지 모르게.
먹고 싶은 거 사.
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저기 바다 있죠.
어제 우리 산데데 그 과일이지. 그거는 또 뭐라고 과일 색깔.
저기 바다. 잘 안 보이지만 저기 바다가 있어요.
안 크게 나오고.
내가 현장에 거 잘 입고 왔다.
니거 딱 입고 오면 되지.
그건 진짜
아, 누나 사람 이렇게 패딩 하나씩 갖고 왔으면.
자,
나 긴 거 가려 하다가 긴 것도 너무 더럽고
자, 잠시만요. 대기 탈게요. 네, 사진 찍고 왔습니다. 지금 날씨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자, 바람 소리가 최대한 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쪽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오! 자, 여기 여기 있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자, 내리막길. 자, 내리막길.
사람은 무슨 그거 하나 다 해준가 보다.
자, 옆길은 돌길. 자.
대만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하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하는 건데, 대만은 한국보다 지금 1시간이 느리거든요. 지금 한국 시간이, 이 시기가 한국 시간이거든요.
유황타우.
이게 지금 11시 5분,
아,
11시 5분인데 한국 시계 11시 5분, 그리고 대만 시각은 10시 5분입니다.
아, 요 위로 올라가구나. 오, 저까지 가구나. 자기야. 그러니까 모싱이 있다 하잖아. 뭐 해놓은 게 있다 하잖아. 그 기사가.
자,
거기서 찍지 말고 저 들어가서 찍으라 하잖아.
저기 앞에 바다가 있습니다.
응. 와.
와, 대박인데? 저희가 바람 많이 불겠다.
이렇게 이렇게 뭐 찍으면서 해?
아, 여기서도 찍자, 여기서.
응. 자, 저기 앞에 바다.
야, 여기서 하고 저쪽으로 사람들 많은 데로 찍으면 되겠다.
바람 많이 붑니다. 자, 저기 바다고요. 엄마, 여기로 한번 내려가자.
와.
여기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가자.
여기서 찍으면 안 나?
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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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굉장히 많이 붑니다, 지금. 잠시만요. 바람 너무 세. 왔다. 잠시 바람 소리를 구경하시지요. 시끄러울 거예요.
야, 맞다. 저기.
잠시만요. 오케이. 오, 저기 바다, 바다. 자, 모래. 바다 냄새. 잠시만요. 네,
현장이 여기 한 거지.
자, 바다입니다. 저기 바다가 있고요. 잠시만요. 아, 진짜. 잠시만요. 네, 여기. 이제 또 사진을 찍어야 돼요. 잠시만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증나.
으아!
아, 여기구나.
저 안으로 싹 들어가도 돌 많은가 봐.
자,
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서 있어.
자,
나. 내 집에서 서지 않는데 막 찍어.
아니, 이거 어떻게.
잠시만요. 오! 와, 쩐다.
멋있어? 멋있어?
원래 자연적으로 빚어진 거잖아. 만드는 게 아니야.
너 여기서 저쪽으로 찍으면. 자, 여보래 안경 벗고 찍자. 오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기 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만지지 못하게 하네요. 만지면 안 되잖아.
만져봐. 못 만지는 거 없어. 돌이야, 돌.
진짜 돌이다. 이렇게 돌이 많아요. 저 위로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빨리.
자, 저렇게. 자, 여기 안 돼요.
아, 그만 가지 마.
다음 편에서 뵐게요.